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2008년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지석진은 아내가 싸운 지 10분 만에 웃으면서 과일을 깎아 입에 넣어줄 때 이 영화의 여주인공 같은 느낌이 든다고 밝혔다. 이 영화의 제목은?
야, 나 무조건 알지. 아, 내가 했어야 되는데 나 이거 무조건 아는데. 그 해피투게더 가서 내가 얘기했던 거예요.
기억이 잘 안 나네.
너 기억 안 나, 재석이?
영화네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힌트 드릴까요, 내가 힌트? 외국 영화입니다, 외국 영화. 외국 영화입니다, 외국 영화.
전소미 씨 배팅해 주세요.
일단 4개 가겠습니다. 4개.
4개.
괜찮죠? 4개.
에이, 약하다, 4개.
네, 초반에 4개.
어?
믿어봐, 믿어봐.
나와라, 나와라.
믿어봐.
나와라, 나와라.
믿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지코 씨나 이광수 정답 외쳐주세요.
양들의 침묵 그 한니발. 양들의 침묵 그 한니발.
한니발.
다행이다.
아니야.
다행이다.
아니야.
완전 넘어가는 거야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야, 광수 진짜 못생겨졌다.
야, 광수 진짜 못생겼다, 광수.
야, 찐으로 못생겼다, 진짜.
바로 넘어가는 거야? 진짜. 한 방에 그냥 넘어가는 거구나. 점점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 지석진 씨가 힌트 한번 주세요.
자, 외국 영화고 주인공이 여자예요, 여자.
유명한 걸 거 아니야.
네.
기억났어. 알았어, 기억났어.
5개요.
네.
오케이.
와, 재석이 형 기억났으면 끝이지.
오케이.
뭐야, 씨.
아, 저 뭐 하는 거야?
뭐야, 씨.
아, 저 뭐 하는 거야? 아, 저 뭐 하는 거야, 진짜.
하나, 이제 하나 꽂아.
아니, 이럴 수가 있어?
이제 하나 꽂아.
아니, 이럴 수가 있어?
Good shot!
야, 이거 어떻게 한 방에 나와?
키워드 말씀드릴게요, 키워드. 외딴 집.
그래요, 했자.
오케이.
자, 우리.
네.
5개.
아, 자신 없는데.
가, 5개.
5개.
야. 제발,
나와라, 나와라,
튀어나와라, 튀어나와.
마지막 하나, 하야.
제발. 나와라, 나와라,
튀어나와라, 튀어나와라. 쟤네 알고도 답을 알아.
제발.
아, 내가 거야. 아, 내가 거야.
마지막에 여기 눌렀어요. 여기 눌렀어.
하나 저희 공간
의자 하나.
아, 나 정말 저거 진짜.
야, 말이 안 돼.
형, 적당히 좀 해, 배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개.
5개 가겠습니다. 5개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미저리. 미저리.
맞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힌트 얘기하기 전에 알았다니까. 아.
미저리.
아, 외딴집.
자, 다음 문제 갑니다.